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밴티지 마스터 택틱스 다섯 번째 녹화. 자, 모래언덕의 신기루 맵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새벽 4시, 시간은 새벽 4시, 밝기 변동이고 클리어를 하게 되면 잠을 깨우는 날개를 얻게 됐고 펠리트라는 네이티어를 소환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는 소서러, 레벨은 5고요. 이렇게 이렇게 소환할 수 있어요. 시작해봅시다. 한번 졌어요. 와, 진짜. 균에포스 한번 졌습니다. 이럴수가. 오른쪽이 저기가 그거라서 이거 아무래도 이쪽을 먼저 먹어야겠네. 여기가 지금 땅이 약간 무슨 지형이지 이게? 이게 무슨 지형이야 이거? 사막! 이동력이 좁아집니다. 사막 지형이라서 되게 좁아졌네요. 파란색 뽑고요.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하다 보면 계속 죽을 거예요, 저도. 좋아, 균에포스 들어오죠? 그러면 아, 여기 지형이 좀 그지 같다. 그렇다면 이쪽쯤에 불의 네이티어를 뽑아주겠습니다. 해피터스. 이번에 또 지면은 영상, 아, 오늘 안 할 거야. 이번에 또 지면 오늘 이거 안 할 거야. 아, 노멀에서 벌써부터 이렇게 발리면 안 되는데. 자, 여기서는 마법석을 점령하겠습니다. 와줘서 고마워. 좋아, 데미지 그렇게 크게 안 들어갔어. 좋아, 이거는 불안한데 공격해주고요. 좋아, 뒤로 간 다음에 다룬다라까지 감안해서 마음을 소환해요. 마음이 야간형이라서 주간엔 좀 약한데 어쩔 수 없어. 레큐를 뽑을 순 없으니. 여기서는 잠깐, 안 닿네. 그냥 대기를 합시다. 마법석을 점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와서 때릴 거예요. 안 때리네? 고맙다.
얘는 3 남았네요. 야, 그러면은 이렇게 된 거 일로 가가지고, 야, 쟨 그 잡기가 너무 힘든데? 마법사요. 잡을 겁니다. 이 정도면. 뒤에서 때리는 거기 때문에 못 잡네요. 괜찮습니다. 아, 여기선 회복을 해야 됩니다. 아, 뒤로 가서 회복합시다. 회복. 살고 봐야 돼. 살고 봐야 돼, 진짜. 이건 살고 봐야 돼. 소환. 자, 해피터스 하나 더 소환해요. 혹시라도 얘가 안 달 거를 대비해서. 와, 진짜 무섭다. 그네포스가 확실히 무섭네요. 안 닿죠? 안 닿을 것 같았어. 안 닿을 것 같긴 했어. 그렇다면 일단 점령해놓고 점령하러 들어가겠죠? 2 소환. 아, 저걸 뭘로 잡아야 되지? 레큐 뽑읍시다. 지뢰밭을 까는 거지. 좋아, 몰래 옆으로 들어갑니다. 와, 사 무섭다. 괜찮습니다. 버틸 수 있습니다. 버틸 수 있고, 얘는 계속해서 회복을 해줘요. 2밖에 회복이 안 돼. 얘가 야간형인데 낮이라서. 좋아, 일로 가서 공격해주고. 좋아. 대놓고 들어갑시다. 좋아. 아, 여기서 일단 얘는 유지를 해주고 얘는 잡으러 갑니다. 좋아, 여기다가 어디다가 소환을 해야 되지? 파란색. 땅 속성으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아이씨, 겁나 느리네. 좋아, 움직이죠? 어디로 가기 애매할 거야. 파란색이네. 나이스. 자, 이렇게 훅 들어가죠. 좋아, 균에포스가 훅 들어가기 시작하면 괜찮아. 방법은 있어. 자, 얘는 마법석을 점거해주고 또 옆으로 가서 회복을 해줘요. 자, 시간은 우리의 편입니다. 오, 닿나? 아, 쌍. 그게 닿을 줄이야. 안 닿을 줄 알았는데.
좋아, 몰래 저격하러 갑시다. 일로도 가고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로 가서 공격해. 땅 속성도 어느 정도 데미지 오! 나! 마법이 저게 저거라서 범위 마법이라. 소환. 그네포스 소환해서 또 저격 보내요. 좋아. 이제는 얘도 공격할 수 있어. 3. 레큐 한번 들어가면 끝장나지 아주 그냥. 좋아. 레큐가 옆으로 들어가서 공격. 잡을 겁니다. 역상성이기 때문에. 누구야? 불인가? 좋아. 기동성으로 승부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좋아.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됐기 때문에 계속 가요. 계속 들어가. 들어가 그냥. 다 들어가. 좋아. 이제 뭐지? 그닥 올 수 있는 애가 없기 때문에 약간 나가도 됩니다. 그네포스 소환. 블릭스도 있나? 블릭스는 없지. 좋아, 먹어주고요. 달립니다. 닿나? 안 닿는다. 야, 얘 마법석 먹으러 온다. 괜찮아, 먹으라 그래. 마법석 먹기 전에 너를 죽여주지. 7. 오, 저게 닿는다고? 대기. 얘 따라가고. 좋아. 이 뒤로 가요. 마법은 우월합니다. 5데미지 좋습니다. 자, 무조건 때려요. 마스터만 조져 그냥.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 오! 잡아불었스야. 잡아불었스야. 봤습니까? 이런 거지. 당한 만큼 갚아주는 거죠.
내가 당한 만큼 갚아주는. 하하하하하. 잠을 깨우는 날개를 손에 넣었다. 광택을 내는 작은 날개이다. 아무리 깊은 잠에 빠진 사람이라도 곧바로 일으켜 세우는 마력을 가졌다고 한다. 하늘의 네이티얼, 펠리트를 불러올 수 있다. 자, 여기로 진행해, 일단 이걸로 클리어를 했고요. 레벨 6짜리가 누군지 한번 미리 봅시다. 카에테. 아마 카에데인 것 같네요. 얘가 뭐 어떤 마스터지? 어떤 마스터인지 닌자 뭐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섀도우인가? 그런 마스터로 알고 있는데, 다음에는 레벨 6의 한파의 계곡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밀펜을 얻게 되겠네요. 자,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죠.